사나이로 태어나서 하늘도 왔다. 이거 안 누를래. 아, 다시 돌아온 산스장 헬창 형님도 있을까? 안녕하세요, 현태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산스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2주 동안 헬스장 휴강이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일주일 동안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 그냥 멍 때리는 시간만 갖고 그냥 있었는데, 진짜 몸이 너무 근질근질거리도 했고, 예, 간만에 좀 운동 영상 좀 올려야 할 것 같아서, 예, 산스장 와서, 예, 운동 조금 하면서, 예, 영상 찍어봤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그냥 뭐 운동 더빙한 영상은 아니고, 사실 그냥 좀 이런저런 얘기 좀 해볼게요. 그냥 한번. 예. 일단은 이제 영상 찍을 때 산스장에서 일어났던 일, 약간의 해프닝이랄까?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제 밤 10시쯤에 이제 집에서 출발을 하고, 예, 산에 도착을 한 10시 반쯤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입구에서부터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 누가 따라온 느낌이 드는 거예요. 보니까 어떤 남성분이 긴 그 쇠파이프 몽둥이 있죠. 그거를 퉁탕퉁탕 치면서 올라오고 있더라고. 예, 마스크 낀 채로. 이제 저는 약간 여기서 좀 존나 무서웠어요. 밤에 등산한 사람이 별로 없을 뿐더러 등산한 사람 딱 티가 나잖아. 헤드라이트 딱 끼고 뭐 이게 있잖아. 근데 그 사람은 진짜 아무것도 없이 마스크 존나 팍 눌러쓰고 쇠파이프가 갖고 올라오니까 존나 섬뜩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의주시하면서 제가 백 스텝 치면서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위에서도 누가 갑자기 내려와. 그래서 보니까 그 사람도 보니까 이제 무슨 나무 막대기 들면서 마스크 푹 눌러쓰고 내려오는 거예요. 헤드라이트 안 끼고 등산객 같지도 않아. 그래서 이거 뭐지? 이거 설마 이거 둘이 이거 짜고 치고 나 죽이려는 거 아니야? 이 생각 존나 존나 개무서운 거예요. 보니까 이게 양각인 거야. 이게 사람 양각에 몰리면은 끝나는 거예요. 그냥 양각이니까 위에서 내려오고 밑에서 올라오고, 저는 딱 중간에 있었죠. 양각이다. 이거는 좆됐다. 이건 진짜 나는 오늘 뒤질 운명이다 하면서, 아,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뒤지는구나. 여자 손도 못 잡아보고. 예, 그래가지고 아, 일단 체념하고 있었어요. 예, 들어와라. 나도 열심히 싸우다 뒤지다 갈게 했는데, 위에서 내려오는 사람이 갑자기 음악을 트는데 블랙핑크의 붐바가 나오는 거야. 붐바야야 붐바야 이게 존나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뭐야 하면서 존나 빠개면서 아, 다행히 내려가더라고. 아, 다행이다 살았구나 했는데 밑에서 올라온 사람은 계속 오는 거야. 쇠파이프 들고 존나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일단은 존나 뛰었어요. 예, 산상까지 그냥 존나게 정강석화로 계속 뛰어가지고 예, 다행히 쫓아오진 않았는데 만약 산스가 쫓아왔으면은 이제 1대 다이다이 까지 않았을까. 어차피 무기도 있으니까 이 바벨이 있잖아요. 덤벨은 없고 이제 덤벨은 이제 잠겨져 있었고 바벨이 있으니까 싸울 준비하고 있었죠. 다행히 안 쫓아서 다행이었고, 근데 산스장 오니까 사람이 있는 거야. 그 순간 너무 놀랐어. 갑자기 사람이 있을 리가 없거든요. 제가 이 시간대 가면 사람 없어가지고 다행히 이제 아저씨였는데 다행히 인상 좋은 아저씨여가지고 이런저런 얘기 좀 하다가 예, 그 형님 먼저 가셨고 전 남아서 운동 좀 하고 왔습니다. 예, 뭐 그런 살짝의 뭐 해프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게 있었고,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요즘 많이 힘든 게, 제가 그 헬스장 휴관 전날에 이제 어깨 운동을 하다가 어깨를 좀 다쳤어요. 예, 그래서 이제 어깨 다치고 나서 병원은 이제 바빠서 못 가고 있다가 주말에 한번 가봤는데 이제 의사 선생님 말로는 이제 SLAP, 이제 관절 와순이 좀 손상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엑스레이 찍어봤는데 다행히도 이제 뼈에는 크게 문제 없는데 약간 염증이 있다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당분간은 이제 일단은 팔을 위로 올리는 오버헤드 프레스 같은 거는 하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깨 운동은 웬만하면 안 하게 좋다 하시고, 그리고 사실 어깨 운동 안 해도 어깨가 많이 쓰잖아요. 가슴 운동할 때나 뭐 등 운동할 때나 lat pulldown 할 때도 아픈 거예요. 계속 벤치 할 때도 아프고 산스장에서 운동할 때 너무 아픈 거예요. 그 자극도 일부러 이제 중량도 낮추고 자극 위주로 이제 운동을 하려 했는데 중량 낮춰도 아픈 거야. 그래서 이때부터 좀 멘탈 나갔어요, 사실. 그래서 운동이 너무 하기 싫어지는 거예요. 아니 중량 낮춰가지고 이제 자극 위주로 가는데도 계속 몸이 아프다 보니까 뭔가 이제 펌핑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요즘 많이 좀 힘듭니다. 예, 몸이 피로한 것도 있고 요즘 따라. 예, 그냥 직장 갔다 오면 잠만 자기 바빠요. 그래서 하려는 건 많은데 예, 안 하고 있네요 요즘. 예, 또 다른 문제도 있고 뭐 이 영상 보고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 때문에 좀 힘든 것도 있고. 예. 아무튼 뭐 이번 달에는 이제 트레이너 준비도 좀 해야 돼가지고 이제 스포츠 교사 제가 공부하고 있는데 공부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공부하면서 예, 좀 보내야 될 것 같아서 유튜브 업로드는 좀 늦어질 것 같아요. 일주일에 2개는 일단 올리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들 즐거운 밤 되시고요. 예, 다음에는 어떤 콘텐츠를 찾아뵐게요. 안녕.